해외여행 후 숨겨진 쌈짓돈. 이것 환급 안 받으면 손해. 여러분, 해외여행 다녀오셨죠? 공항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우리는 이미 숨겨진 쌈짓돈을 버리고 있을지 몰라요. 혹시 이런 돈 받아가셨나요? 바로 여러분의 항공권에 몰래 포함되어 있는 출국납부금 때문인데요. 비행기 타려고 낸 돈인데 왜 굳이 숨겨졌냐고요? 사실 이건 나라에 내는 세금 같은 거라 원래 우리가 내야 하는 돈은 맞습니다. 하지만 특정 조건에 해당한다면 이걸 돌려받을 수 있다는 사실. 꿀팁 중에 꿀팁이에요. 예를 들어 만 12세 미만 아이와 함께 여행했다면 무려 1만원 전액을 환급받을 수 있고요. 심지어 성인도 조건만 맞으면 3,000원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. 에게? 고작 3,000원? 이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티끌 모아 태산이잖아요. 이자 생각하면 더 아까운 돈이라고요. 자, 그럼 어떻게 돌려받냐고요? 정말 간단해요. 첫 번째, 내 항공권 발권을 확인하거나 두 번째, 인터넷 검색창에 출국납부금 환급이라고만 쳐보세요. 세 번째, 공식 신청 사이트가 바로 뜰 겁니다. 여기서 몇 가지 정보만 입력하면 끝. 본인 명의 계좌가 꼭 필요하고 신청 기한은 출국일로부터 5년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. 작은 돈도 절대 놓치지 않는 현명한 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.